오늘 소개해드릴 바닷가 부동산은 포항 북구 이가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높은 지대에 위치한 토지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가리 닷전망대와 월포해수욕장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바다 조망이 상당히 뛰어난 곳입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는 조망은 토지의 동쪽에서 보는 이가리 바닷가 모습이고요. 현재 토지까지 진입하는 도로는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밤에 보시는 바다 풍경입니다. 저녁에 현장에서 보시면 좀 더 아름다운 바닷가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야경이 상당히 뛰어난 곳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닷가 풍경이 한눈에 아주 잘 들어옵니다. 독채 스테이나 강아지 펜션, 베이커리 카페 같은 걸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체류형 쉼터 10평 설치하시고 바닷가 세컨드하우스로 사용하시다가 향후 분할하여 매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시사철 다른 바닷가의 모습을 볼 수 있는 ocean view가 참 매력적인 곳입니다. 그 밖에 궁금하신 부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잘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신포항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바닷가만 중개를 하고요. 위치는 포항 오도해수욕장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